우리는 태어났을 때부터 좋은 운을 타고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노력하고 바뀌어지면 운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운을 바꾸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음을 정화합니다. 주변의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의 잘못인데 왜 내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고 내 자신을 정화해야 할까요? 그래서 진리법칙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존재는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 존재하기도 하고 소멸하기도 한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나의 주변 사람이 존재하며 세상이 존재하고 주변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나와 연관되어 있고 주변의 도움으로 내가 존재하고 살아갑니다. 결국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존재나 상황을 만드는 원인이 없어질 때 그러한 존재와 상황 또한 사라진다는 것이죠. 자신을 힘들게 하는 부정적인 상황이 일어날 때 그 원인을 자신의 내부에서 찾고 정화하면 밝은 에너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나와 관련된 간접적인 이 차적 원인이 있는데요. 나의 습관이나 나의 행동, 언어, 환경, 내 주변의 사람 등을 뜻합니다. 사람은 비슷한 에너지 파동을 가진 사람끼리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도 자신이 좋은 자가 아니라면 어울릴 수 없으며 자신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좋은 운이 와도 쓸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오늘 나와 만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내가 있는 환경은 어떤 곳인지, 나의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나는 부정적인 사람인가, 긍정적인 사람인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사람을 뜻하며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달라진다면 주변 사람도 나를 돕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부정적인 운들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소원을 성취하는 도구는 몸이며 건강이 뒷받침되어야만 무엇이든 이룰 수 있습니다. 하타요가 수련을 통해서 몸의 균형과 조화를 맞추고 몸을 열어줍니다. 호흡으로 숨결을 열면 나디가 열리고 막힌 기혈이 뚫려야 에너지가 활기차게 돕니다. 에너지를 열어줍니다.
명상을 통해 잠재의식을 밝게 만들면 마음이 열리고 행운이 들어옵니다. 마음을 열어줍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긍정적인 언어로 말문을 열어줍니다. 입꼬리를 올리고 얼굴에 미소를 담아 얼굴을 열어줍니다. 누군가에게 바라는 행동만 했다면 보답하고 먼저 도움을 주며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행동을 열어줍니다. 조건 없이 상대를 돕고 존중하고 내가 먼저 줄 수 있는 인간관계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삶이 열리게 됩니다. 이것들이 바탕이 된 다음에 구체적인 꿈과 목표를 세우고 실력을 갖추고 최선을 다한다면 하늘과 주변의 도움이 나에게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